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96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Why Rejected Us? 왜 우리를 거절하셨습니까? 버리셨습니까? 뭐 이런 말이죠. 시편 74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A Maskil of Asaph, 아삽의 마스킬이고요. O God, why have you rejected us forever? 오 하나님이여, 왜 당신께서는 우리 영원히 거절하셨습니까? Why does your anger smolder against the sheep of your pasture? 왜 당신의 진노가 당신의 그 초장의 양들을 대적해서 smolder. Smolder는 검게 그을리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진노가 활활 타서 시커멓게 그을리는 그런, 그러니까 그분의 진노가 활활 불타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 진노를 받은 그의 백성이 그렇게 새커맣게 됐다라는 그런 거죠. Remember the nation you purchased long ago. 당신께서 오래전에 구속하신 그 민족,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소서. The people of your inheritance, whom you redeemed. 당신께서 구속하신 바로 당신의 유업의 백성들입니다. Mount Zion, where you dwell. 당신께서 거하셨던 바로 시온산이었습니다. 근데 왜 당신께서 선택하시고 당신께서 그 대가를 지불하시고 사오신, 그렇게 해서 구속하신 당신의 백성들을 왜 버리십니까? 3절부터 6절, 그것에 대한 대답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왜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다 우리 죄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잠시 벌하고 계신 거고요. 그리고 과거에도 많이 벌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그들은 좀 눈이 가려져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 역할을 제대로 했다면 그들이 그들의 메시아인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겠죠. 어쨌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큰 그 계획 안에 있었고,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그러한 그 죄악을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죠. 하지만 영원히 버리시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새 예루살렘의 그 기초석이 그 제자들의 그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12문은 또 12지파의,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새 예루살렘은 이스라엘과 그리고 이방인들, 온 인류, 아브라함의 족속들의 어떤 그 연합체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이 일부만 예수님을 그들의 메시아로 인정하지만 결국은 인정할 날이 온 이스라엘이 제 가슴을 치고 후회할, 그리고 구속될 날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런 일이 이제 성취가 되죠. 3절부터 6절입니다. Walk through the awful ruins of the city. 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자, 이 성에, 그 예루살렘 성을 말하겠죠. 예루살렘 성의 그런 끔찍한 폐허를 두루 다니면서 한번 걸어보십시오. See how the enemy has destroyed your sanctuary. 당신의 성소를 그 원수가 어떻게 멸망시켰는지 파괴했는지 보십시오. There your enemies shouted their victorious battle cries. 그곳에서 당신의 원수들이 그들의 승리의 전투의 외침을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 승리했다 하면서 막 군사들이 외치는, 원수들이 그렇게 외쳤다는 거죠. There they set up their battle standards. 그곳에서 그들이 그들의 전쟁의 standard, 기준을 세웠습니다. 기준은 무엇입니까? 다른 성경에는 배너, 깃발이라고도 하고 사인, 표시, 표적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그 전쟁을 할 때 보면 앞에 선두에서 깃발을 들고 가잖아요. 이거는 어느 나라의 뭐 어떤 군대다라고 이제 표시를 하는 거죠. 그 군대 깃발을 예루살렘에 꽂았다는 얘기인 거죠. 네, 점령했기 때문에. They swung their axes like woodcutters in a forest. 그들이 마치 풀 속에서 그 나무꾼이 도끼로 치듯이 그냥 도끼로 막 휘두르고 있었어요. 예루살렘에서. With axes and picks, they smashed the carved paneling. 그 axes 도끼와 picks, picks도 도끼예요. 손도끼 같은 거, 해머 이런 거죠. 이런 거로 그들이 이제 조각된 paneling, 널빤지를 망가뜨렸어요. 완전히 부숴버렸어요. 조각된 paneling은 뭐겠어요? 그 성전, 그 뭐죠? 그 성전뿐만 아니라 여러 그 왕궁들의 그런 조각된 그런 아름다운 그런 예술적인 그런 것들을 다 망쳐버렸다는 거죠. 그 가치가 완전히 훼손이 된 거죠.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이 완전히 추하게 파손이 됐다는 것입니다. 왜? 폐했기 때문에, 전쟁에서. 7절부터 9절입니다. They set your sanctuary on fire. 그들이 당신의 성소를 불질러 버렸고요. They profaned the dwelling place of your name. 그들이 당신의 이름이 거하는 그런 처소를 또 더럽혔습니다. Bringing it down to the ground. 그것을 완전히 그 땅으로 가져오면서 다 그냥 뭉개 버렸다는 얘기인 거죠. 짓밟아 버렸다는 것입니다. They said to themselves. 그러면서 그들이 스스로 뭐라고 말했냐면 We will utterly subdue them. 우리는 그들을 아주 완전히 철저하게 굴복시킬 것이다. They burned all the meeting places of God in the land. 그들은 그 땅의 그런 하나님의 집회 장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모이는 그 장소들을, 그런 회당들을 다 불질러 버렸어요. We do not see our signs. 우리는 우리의 표시를 보지 못하고 볼 수 없고 there is no longer any prophet. 선지자도 없고 and there is none among us who knows how long. 그리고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 알고 있는 자도 우리 가운데 아무도 없습니다. 자, 예루살렘, 이게 하나님의 땅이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의 성이다라고 표시하는 그런 그 어떤 사인도 없고 하나님의 그런 계시를 전달해주는 그런 선지자도 없고 도대체 이 멸망의 끝이 어딘지 아는 자도 아무도 없다라는 거. 절망이라는 거죠. 왜 이런 절망 속에 우리를 두셨습니까? 라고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있는 거죠. 10절부터 12절입니다. How long, O God, will the enemy taunt you? 오 하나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 원수가 당신을 그 taunt, 그 괴롭히고 그 모방하고 헌담하고 뭐 이런 말이죠. 비방, 언제까지 그 원수가 당신을 비방해야 하겠습니까? Will the foe revile your name forever? 그 원수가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더럽힐 것입니까? Why do you withdraw your strong right hand? 왜 당신의 그 강한 오른팔을 물리셨습니까? Stretched out to destroy them. 그것을 펴셔서 그들을 멸망시키소서. Yet God is my King from ancient times, working salvation on the earth. 비록 시편 기자는 이렇게 불평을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앙은 꺾지 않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래 전부터 내 왕이셨고 그리고 이 땅의 구원을 사역하고 계시는 그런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때로 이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께 원망해요. 왜 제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그러지만 그 답은 있어요. 그럴만 하니까 그런 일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정당한 이유가 있으세요. 우리가 모를 뿐이지. 알면서도 인정하고 싶지 않을 뿐이지. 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잘 모르고 혹은 또 고집 부리면서 하나님께 따지는 때도 있어요. 이때 주의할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까지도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은 그대로 간직한 채 하나님께 따지는 건 괜찮습니다. 그건 우리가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좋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마음을 쏟고 이건 너무나 좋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는 정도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죠. 13절부터 16절입니다. You divided the sea by your strength. 당신께서는 당신의 권능으로 바다를 가르셨죠. You broke the heads of the sea monsters in the waters. 당신께서는 그 바다 괴물들의 수장들을 물속에서 부숴버리셨습니다. 그 홍해의 사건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You crushed the heads of Leviathan. 당신은 그 르바이아탄의 <clears throat> 그 머리를 이렇게 으그러뜨리셨습니다. 자, 르바이아탄은 이제 바다 괴물이라고 해요. Sea monsters. 하지만 실제 그런 그 생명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집트의 바로와 바로의 군대들을 이제 비유하는 거죠. You gave him as food for the creatures of the wilderness. 당신께서는 그를 그 원수죠. 하나님의 원수, 바로죠. 바로가 이제 그 당시 그 원수의 수장이었죠. 그를 광야의 그런 피조물들, 그러니까 들짐승들이겠죠. 들짐승들에게 음식으로서 주셨죠. You broke open springs and torrents. 당신께서는 그 샘과 그런 급류를 터지게 하셨고, You dried up ever-flowing streams. 그리고 당신께서는 그 항상 흐르던 그 시내를 또 마르게 하셨어요. 그 요단강을 마르게 한 거, 그게 생각이 나죠. Yours is the day. 그 날은, 그 날이란 것은 이제 낮을 가리켜서 낮은 당신 것이고, Yours also is the night. 밤도 당신 것이고, 낮도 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죠. You have prepared the light and the sun. 그리고 당신께서는 빛과 그 태양을 준비하셨죠.
빛은 첫째 날에, 발광체는 넷째 날에 하나님께 창조하셨죠. 그래서 the light는 그 첫째 날의 빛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발광체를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낮과 밤, 이런 여러 가지 천체들, 그뿐만 이 우주, 전 우주를 하나님께 창조하셨죠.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감사와 찬양과 두려움은 여전히 시편 기자에게 있었다는 거죠. 17절부터 17절과 18절입니다. Thou hast set all the borders of the earth. 당신께서는 이 땅의 모든 경계를 정하셨고, Thou hast made summer and winter. 그리고 당신께서 여름과 겨울, 이 사계절을 창조하셨죠. Remember this. 이것을 기억하소서. 이것이 무엇이냐면 that the enemy hath reproached, O Yahweh. 그 원수가 오 여호와 당신을 비난했다라는 거죠. And that the foolish people have blasphemed thy name. 그리고 그 어리석은 자들이 당신의 이름을 모욕했다라는 거죠. 19절부터 21절입니다. Do not give to beasts the life of your drove. 그러니 당신에 대한 믿음, 여전히 당신은 전능자이시고 또 당신의 구원과 이런 것을 저희가 다 알고 있사오니, 그러니 이제 당신의 비둘기의 생명을 짐승들, 들짐승들에게 주지 마소서. 들짐승들은 이제 이스라엘을 파괴시켰던 그런 민족들이죠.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서, 남이스라엘은 이제 바벨론 제국에서 멸망당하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 제국, 로마 제국으로 이제 계속 이어졌던 거고요. Consider the covenant. 그 언약을 기억하소서. 그 언약을 생각해 주소서. For the dark places of the land are full of violence. 이는 그 땅에, 그 예루살렘을 가리켰죠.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그 땅에 그 어두운 곳들이 그 폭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빛을 잃었고, 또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이름도 땅에 떨어진, 하나님의 성소도 파괴된, 그래서 폭력만 난무한 그런 것이 돼버렸으니 이제 우리와 하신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이삭과 야곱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해 달라는 거죠. Do not let the oppressed turn away in shame. 그 압제받은 자들이 수치를 당하면서 돌이키지 않게 하소서. Let the poor and needy praise your name. 그 가난한 자와 그런 궁핍한 자들이 당신의 이름을 찬양케 하소서. 네, 우리는 너무나 힘듭니다. 우리는 핍박을 받고 있고요. 압제를 당하고 있고요. 너무나 수치스러운 상황인데 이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다시 한번 당신의 이름을 찬양케 하여 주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소서. 그러는 거죠. 22절과 23절입니다. Rouse yourself, God, and defend your cause. 하나님이여, 당신 스스로를 일어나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그리고 당신의 명분을 보호하시고 변론하소서.
당신의 명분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당신의 의가, 당신의 거룩함과 당신의 영광, 당신의 이름을 위해 싸워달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당신의 민족을 위해서. Remember that godless people laugh at you all day long. 그 불경건한 자들이 하루 종일 당신을 비웃는 거 꼭 기억하소서. Don't forget the angry shouts of your enemies. 당신의 원수들의 그런 화내는 외침을 잊지 마소서. The continuous noise made by your foes. 당신의 원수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그런 원수들이 내는 그런 지속적인 소음, 그것을 잊지 말아주소서. 그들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 짐승처럼 마음대로 지껄이고 있습니다. 예, 그들은 마치 우리를 집어삼킬 듯, 우리뿐만 아니라 당신까지도 그렇게 성을 내면서 소리 지르고 비방하고 있으니 이런 것들을 참지 마시고 기억하시고 다시 일어서서 그들을 대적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그게 긍정적인 일이든 부정적인 일이든 하나님께 늘 나아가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습관이 우리의 몸에 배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